대구의 주거문화를 대표하는 단 하나의 브랜드, 푸르지오. 500만 대구 경북권의 행정, 산업, 문화의 중심. 그리고 대구의 찬란한 역사와 함께해온 대우건설. 도시의 변화를 이끌며 삶의 모습을 풍요롭게, 모두의 생활을 편리하게, 프리미엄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대한민국 주택공급실적 1위 대우건설과 나날이 발전하는 대구에서 일상의 품격을 높여온 푸르지오. 대구의 발전과 함께하며 약 14,000세대를 공급한 푸르지오는 대구 시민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욱 새로워진 푸르지오만의 헤리티지와 만나 당신의 삶이 더욱 특별해집니다. 수성못의 우아함을 품은 고품격 랜드마크 수성 레이크 PRUGIO. 수성구 중동 뉴타운의 프리미엄을 누리는 중대형 대단지의 자부심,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트. 편리한 교통 환경과 풍부한 생활 편의 인프라, 인생의 클라이맥스로 향하는 초고층 랜드마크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 센트럴. 신흥 주거지역으로 거듭날 메가 브랜드타운의 중심에서 그보다 더 빛나는 미래 가치, 달성파크 PRUGIO. 대구의 명문 입지 수성구에서 펼쳐지는 고품격 주거문화, 프리미엄의 스케일을 더한 메이저 브랜드 대단지 수성 더 팰리스 푸르지오까지.
2021년 모든 것이 새로워진 푸르지오는 약 7천여 세대의 프리미엄 라이프를 선보입니다. 자연 친화적이며 쾌적한 환경과 품격 있는 프리미엄 라이프 속에서 푸르지오는 삶의 진정한 가치를 선사하며 대구의 찬란한 주거문화를 더욱 눈부시게 꽃피울 것입니다. 푸르지오, 고귀한 당신의 특별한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